오늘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후서 2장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1절 한 구절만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1절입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아멘. 지금 이 1절 말씀은 바울이 자신의 사랑하는 영적인 아들과도 같은 지금 에베소에서 목회하고 있던 디모데에게 보내는 정말 강한 울림이 있는 명령입니다. 어떤 명령이냐면 강하라라는 명령입니다. 강하라. 새번역 성경은 2장 1절 말씀을 그러므로 내 아들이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로 굳세어지십시오 이렇게 번역합니다. 강하라, 굳세어져라. 이것이 바로 바울이 <clears throat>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보내는 명령입니다. 그리고 그 강하고 굳세어진 그 사람의 모습을 이제 2절에서는 선생님으로, 3절에서는 군인으로, 또 경기하는 운동선수로 이렇게 비유해서 이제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강하고 굳센 목회자가 정말 지금 이 시대에 정말 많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지금 유튜브나 SNS의 발달로 유명하고 셀럽 같은 목사님들이나 교회들이 정말 많이 넘쳐나지만, 교회 역사 그 어느 시대보다 많은 시대지만 정작 강하고 굳센 목사님들, 강하고 굳센 교회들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성도 수는 아무리 많아도 정말 저 성도님은 정말 강하고 굳센 크리스찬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강하고 굳세다는 건 체격이 좋거나 아니면 성격이 강하거나 카리스마가 있다거나 재력이 있다거나 무슨 명예가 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서 강하고 굳세다는 것은 내적인 강함입니다. 믿음에 굳건하고 또 흔들리지 않는 말씀에 확신이 있고 또 그리스도를 닮아서 겸손하고 또 사랑과 인내가 많으면서 또 맡겨진 사명을 목숨도 두려워하지 않고 충성되게 달려갈 길을 마칠 수 있는 그런 강함입니다. 그런 내적인 강함과 굳셈입니다. 그런 강함이 필요합니다. 특히 교회 지도자들에게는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과거에 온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모세가 공식적으로 그 리더십을 이양하던 날이 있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자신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이렇게 공표를 했어요. 백성들이 이제 두려워하고 놀랍니다. 아니, 모세가 이제 우리랑 하지 못한다고? 우리가 어떡하지? 또 여호수아도 같이 있던 모세를 그림자처럼 따라다녔던 여호수아도 엄청 많이 놀랐어요. 과연 우리가 할 수 있을까? 그때 모세가 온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했던 얘기가 있습니다. 신명기 31장 1절 말씀에 또 모세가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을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내 나이 120세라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지금 전쟁을 나갈 수 있는 그런 체력과 기력은 이제 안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죠. 그래서 7절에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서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릅니다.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이제 내가 아니라 이 여호수아가 너희를 이끌고 들어갈 것이다. 공식적인 이제 리더십의 이양이죠. 그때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했던 말이 바로 이 말입니다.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땅을 차지하게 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가장 중요한 덕목이었습니다. 여호수아에게 모세가 얘기해주고 싶었던 그 중요한 덕목이 바로 강하고 담대하라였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죠. 여호수아 1장 6절과 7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모세랑 똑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라. 7절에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나 형통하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오늘 디모데 목사에게 보내는 바울의 강력한 권면도 이와 같습니다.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목사 디모데에게 가장 필요했던 덕목이 바로 강함입니다. 강함. 오늘날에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강하고 담대하고 굳센 성도님들이 더 필요합니다. 또 그런 교회들이 더 필요하고 또 그런 지도자들이 더 필요한 시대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 의미를 조금만 더 깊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을 보시면 어떻게 시작하죠? 바울이 내 아들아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 아들아. 디모데후서 1장 2절에도 바울은 편지를 시작하면서 디모데를 어떻게 부르냐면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내가 편지한다 이렇게 씁니다. 바울이 디모데를 얼마나 아꼈는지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입니다. 내 아들아, 사랑하는 아들아. 바울이 디모데후서를 쓸 당시에 이제 곧 죽음이 목전에 있었다는 것을 직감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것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이 편지에 담긴 모든 바울의 권면이 정말 유언과도 같은, 디모데에게 보내는 유언과도 같은 그런 주옥 같은 말씀들입니다. 정말 중요하고 귀중한, 정말 내 사랑하는 아들아, 내 아들아라는 이 표현이 어떤 명령의 무게감을 더해주는 겁니다. 정말 내 아들 같은 디모데에게 전하는 가장 필요하고 가장 중요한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 명령입니다. 정말 귀중한 명령입니다. 그 명령이 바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라. 그 은혜 가운데서 굳세어져라 라는 그런 명령입니다.
이 명령이 그냥 허공에 외치는 아무 근거 없는 바램이 아니죠. 그냥 염원을 담은 어떤 동기부여도 아닙니다. 이거는 바울의 분명한 확신에서 나오는 그런 명령입니다. 이제 앞으로 이 힘든, 어쩌면 지금도 이제 이 편지 내용을 보면 지금 어쨌든 직면하고 있는 그런 교회의 여러 가지 위험과 어떤 힘든 상황 가운데서 이 힘든 일을 감당하게 될 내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가, 이 에베소 사역의 중추적인 역할을 해야 될 이 디모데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어떤 디모데 이성이나 뭐 경제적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바로 내적인 강함이다. 힘이다. 그게 가장 중요하다. 근데 그 힘의 원천을 바울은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1절에 그 힘의 원천이 어디에서 나옵니까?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입니다. 그냥 강하라가 아니에요. 그냥 굳세어라가 아니라 어디에서 굳세어라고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굳세어라라는 말씀입니다. 바울의 분명한 확신에서 나오는 명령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이거는 신약 어디에서도 반복되지 않는 여기서만 나오는 특별한 표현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에서 강하, 은혜 가운데서 강하라. 보통 사람들이 강해지려고 하면 어떡하나요? 보통 강해지려고 하면 체력적으로 강해지려고 하면 운동을 열심히 한다거나, 아니면 지적으로 강해지려고 하면 꾸준히 공부를 열심히 한다거나, 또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마인드 컨트롤을 열심히 한다고 연습한다거나, 아니면 끊임없이 일을 한다거나, 물론 이런 것들도 좋지만 바울이 지금 강조하는 것은 진짜 영적인 강함이 솟아나오는 그런 원천을 지금 디모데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바울이 분명한 확신이 있어요. 세상 어디에서도 줄 수 없는, 세상 어디에서도 받을 수 없는 그런 영적인 강함, 영적인 굳셈, 내적인 강함, 그 목회 사역을 이끌어갈 분명한 확신과 담대함, 그 강함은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안에서 분명히 얻을 수 있다. 그 안에서 너는 강해라 라는 명령입니다. 바울이 영적인 아들 목회자에게, 디모데에게 절실히 알려주고 싶었던 한 가지가 있었다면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강해랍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안에서 강해라. 그게 가장 필요했습니다. 그 은혜 있으면, 그 은혜 안에 있으면 강하고 굳셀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안에서 모든 강함의 능력과 굳셈이 있습니다. 그 은혜 안에서 강하라. 현재 시제입니다. 계속해서 그 은혜 안에서 강하라. 힘을 얻어라. 단순히 교회 지도자들뿐만 아닙니다. 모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어떤 영적인 힘의 원천이 어디에서 오는 겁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아래서 오는 겁니다. 딴 데서 얻는 게 아닙니다. <clears throat> 은혜 아래에서 우리가 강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 은혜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내가 잘해서 받은 게 아니죠. 내가 현명해서 받은 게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것이 은혜입니다. 아무런 조건 없이, 아무런 대가 없이 일방적으로 그냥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단순히 자격 없다는 말로도 저 여러분을 표현하기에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자격이 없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하나님의 진노로 영원히 파멸받아야 마땅할, 당연히 죽었어야 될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야 하나님 앞에 공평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자비를 받았습니다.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 글을 쓰고 있었던 사도 바울이 그 은혜의 정수를 경험한 사람 아니었습니까? 바울이 누구였죠? 교회를 박해하던 사람입니다. 만약에 은혜를 받아야 될 리스트가 만약에 있었다면 그 리스트의 가장 맨 밑에 있었어야 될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어요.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 전서에 그 자신의 어떤 간증 형식으로 디모데에게 이야기하면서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디모데전서 1장 13절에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14절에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에베소서 2장 8절에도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구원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 안에 거하면 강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은혜는 단순한 어떤 선물의 수준을 넘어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예수 하나님의 은혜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은혜 안에는 예수님의 전능하신 신성과 속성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의 전능하신 능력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 은혜가 어떤 일을 이루었습니까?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의 영혼을 다시 살리는 그런 초자연적인 기적의 능력이 바로 은혜입니다. 완전히 죄로 멸망할 수밖에 없고 지옥으로 달려가는 나의 영혼을 이끌어서 내 심장을 열어서 굳은 돌을 제거하시고 내 심장에 영원한 생명을 넣어주신 것이 바로 은혜의 능력입니다. 초자연적인 강력한 능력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입니다. 죄인들을 대신해서, 나를 대신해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모두 받으신 그 대가 지불을 완전히 깨끗하게 이루신 그 능력이 바로 은혜의 능력입니다.
나를 어둠에서 뚫고 기이한 예수 그리스도 영광의 빛에 들어가게 하신 그 능력이, 가공할 만한 능력이 있는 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그 구원의 영광의 은혜가 내 삶을 지배할 때 우리가 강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에서 <clears throat> 교회를 이끌어갈, 다음 세대들을 이끌어갈 정말 강력한 힘이 나오는 겁니다. 바울의 확신입니다. 디모데가 지금 가장 필요한 게 있다면, 정말 그 하나가 있다면 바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강해지는 것이다. 그 은혜가 디모데 너를 강하게 해줄 것이다. 내적인 강함입니다. 구원의 은혜의 영광 앞에서, 그 십자가 앞에서 내가 심령이 가난해지는 겁니다. 십자가 앞에서 내가 더 낮아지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던 예수님의 본을 따라서 섬김의 본, 겸손의 본을 따를 수 있는 강함입니다. 불굴의 믿음으로 사명을 마칠 수 있는 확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구원의 확신 가운데서 내가 산 소망을 가지고 인내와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맡겨주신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힘, 구원의 은혜, 영광의 그 은혜 아래 거할 때 그 진짜 강함이 터져 나올 수 있습니다. 그게 지금 바울이 디모데에게 명령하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해라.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은혜는 우리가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그런 힘도 줍니다. 교회를 섬기면서 몸을 세워갈 수 있는 능력, 그게 바로 성령의 은혜입니다. 성령의 은사입니다. 그리스도의 은사예요. 에베소서 4장 7절 말씀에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은혜는 은사입니다. 교회를 섬겨갈 수 있는 은사예요. 다스리는 은사, 가르치는 은사, 감독하는 은사, 그 은사를 디모데에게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 놀라운 영적인 힘을 주신 거예요. 바울이 이미 디모데에게 여러 번 언급했어요. 디모데전서 4장 17, 14절에 보시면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회의에서 안수받을 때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 네가 받은 그 영적인 능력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 사용해라 라는 말입니다. 디모데 후서를 쓴 중요한 이유기도 합니다. 디모데 후서 1장 3절에 보시면 편지를 시작할 때 바울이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으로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려 하려 함이니, 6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나게 하노니. 이 편지를 쓰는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나의 안수함으로 너의 속에 있는 그 하나님의 은사를, 네가 가진 영적인 능력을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를 원한다. 은사를 갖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은사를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금 네가 너의 은사를 활용할 때다. 너의 하나님의 능력을 발휘할 때다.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강해져야 될 때다. 하나님의 은사를 사용해라. 불일 듯 일게 하라. 왜냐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의 능력이 디모데를 강하게 하기 때문에 바울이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 은혜의 원천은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옵니다. 디모데후서 계속 아까 6절 아래 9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11절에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주님의 은혜대로, 내가 나 된 것은 주님의 은혜입니다. 바울이 사도된 것은 만삭되지 못한 자기에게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주님의 은혜 때문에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받은 겁니다. 영적인 능력을 받은 겁니다. 이 구원의 은혜 안에서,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안에서, 그래서 너도 강해져야 된다. 주님이 주신 은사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강해져라. 디모데에게 절실하게 필요한 것 한 가지였습니다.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강하고 굳센 그리스도인들이 되려면, 정말 내적으로 강하고 흔들리지 않는 굳센 그리스도인들이 되려면 우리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가 전적으로 의지하고 구해야 될 것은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입니다. 은혜 없이는 나의 경험이나 지식이나 노하우, 의지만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은혜 없이는 그런 것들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 은혜 안에 우리가 거할 때 우리가 강해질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강해져야 됩니다. 강한 그리스도인이 필요합니다. 강한 교회가 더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뭐가 더 필요하냐면 우리의 어떤 자신감 아닙니다. 우리를 자아를 사랑하는 거 아닙니다. 내 경험 아닙니다. 탄탄하게 받쳐주는 어떤 나의 재력 아닙니다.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입니다. 은혜가 처음과 끝입니다. 우리는 은혜가 처음부터 끝까지 필요합니다. 여러분, 디모데 후서가 어떻게 끝나냐면 바울이 이 편지를 마치면서 이렇게 마칩니다. 디모데후서 4장 22절에 나는 주께서 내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은혜가 필요합니다. 은혜가 우리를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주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거할 때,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을 지배할 때 우리가 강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은혜로 강해지려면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맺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은혜로 강해지려면 여러분, 역설적으로 은혜가 먼저 우리를 완전히 약해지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게 역설입니다. 바울이 그것을 경험했어요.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에서 내가 강해지려면 역설적으로 가장 먼저 은혜가 우리를 완전히 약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를 완전히 힘이 없게 만들어야 돼요.
은혜로 강해지려면 은혜로 약해져야 됩니다. 자, 고린도후서 12장 7절에서 10절 말씀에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바울의 고백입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이나 주께 간구하였더니 주께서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내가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뭐라고요? 강함이라. 여러분, 이게 은혜의 놀라운 공식입니다. 내가 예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의 능력 없이는, 주님의 은혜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때 바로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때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의 은혜가 나를 강하게 하는 때가 그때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지만 나를 통해서 예수님의 은혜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내가 이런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 가운데서 어떻게 그리스도의 능력을 나타내는지, 나는 할 수 없지만 내가 약할 때 그리스도의 은혜의 강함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므로 주님께 모든 영광이 돌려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러려면 은혜 안에서 우리가 먼저 약해져야 됩니다. 나를 믿는 거 다 내려놔야 됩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겁니다. 내가 주님의 은혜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이미 나에게 족합니다. 내 능력 말고 주님께서 일하실 그런 자리를 우리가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 그때 주님의 내가 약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강함이 드러날 것이고, 바로 그때 그리스도의 강함이 드러날 때 모든 영광이 나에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 그리스도의 예수 안에서, 그 그리스도의 예수의 은혜 안에서 강해지고 굳세어지는 저와 여러분들, 또 우리 새삼침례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